안녕하십니까, 축구형님.
음.
허정무 후보가 아주 훌륭한 일을 해냈어요. 아, 똑똑하고,
박수 한번 칠까?
허정무 후보. 근데 진짜 허정무 전 감독한테 이런 박수를 보낼 일이 평생 있을까 했는데, 진짜,
아, 큰일 했어, 진짜.
전 진짜
진짜 큰일 했어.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불리잖아요. 가장 투명하고 가장 공정하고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고, 이걸 법원에서 제동을 걸어줬다는 건 다시 한번 축구협회가 얼마나 행정이 엉망이고, 그다음에 그 불감증, 특히 선거? 대충 해. 선거 운영위원장, 과거로 따지면 선거관리위원장이나 위원들이 누군지, 야, 쉿, 그런 거 나만 알게 하고, 씨, 나랑만 통화하고 나랑만 회의하고 딴 후보들한테 가르쳐주지 마. 이랬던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여기서 제동을 딱 걸렸어요. 그 일을 허정무 후보가 해낸 거고, 사실 이게 몸으로 직접 움직여서 이걸 가처분 신청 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유, 엄청난 일을 했지. 엄청난. 쉽지 않지. 쉽지 않지. 쉽지 않지.
게다가 이게 또 정몽규 후보 자체가 지금 워낙 비대하고 큰 힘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선거하는 뭐 선거 캠프라고 그러죠. 그 직원들도 이렇게 똘똘하게 가서 가처분 신청 내고 이런 과정을 생각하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 쉽지 않지. 좌우간, 허정무 후보가 한국 축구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
진짜.
이거는 평가할 수 있고, 윤프로가 지금 이야기했듯이 제대로 된 축구협회장 선거를 한 번도 못 해봤기 때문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 생기는 거야.
예. 그렇죠.
나는 진짜 망신살도 이런 망신살이 없어.
예.
아니, 축구협회장 선거도 하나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그렇죠. 예.
지금 법원에서 뭐 그 가처분 인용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기사 나오잖아.
네.
그 중에서 제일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선거가 치러진다면은 사후에 또 법적 분쟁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제동을 겁니다.
네.
이거 딱 이멘트야.
그렇죠.
이게 핵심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엉성한 그 규정들이 많았으면 법원에서도 진짜 한심하다 <laughs> 생각했을 거야.
어처구니 없고.
<laughs> 한심하다 생각했을 것 같고, 어차피 지금 이 만약에 회장 선거가 오늘이지, 그 날짜로 치면 오늘 있었으면 이게 금지 법적으로 또 소송을 걸면 또 분쟁이 계속 되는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야.
예. 예, 예. 그렇죠. 예.
법원에서 아, 그건 내가 진짜 제대로 판단을 잘했다.
허정무 후보는 아마 오늘 해서 정 회장이 당선이 돼도 가처분 신청 또 냈을 거예요. 그걸 내야 하는 거에 맞는 거고.
한다고 그랬어. 맞죠, 맞죠.
예.
회장 선거 뭐 금지, 업무 금지 처분 뭐 행정소송인가 뭐 낸다고 뭐 그랬으니까, 아, 너무 진짜 다행스러운 일이고,
예, 예. 예.
누구나 진짜 최근에 나는 확인 못했지만 저 동남아로 전지훈련 갔던 감독하고 선수가 비행기 타고 왔다가 <laughs> 다시 돌아가는 사건 <laughs> 있었대.
그렇다는 그렇게 알려지고 있죠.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소중한 한 표를 하기 위해서.
선거인단을 이렇게 꾸리잖아.
예.
꾸리면 우리 투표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 뭔가 선거인단을 뽑을 때도 누군가 그 검증하고 확인해 줘야 되잖아.
그럼요. 그럼요.
지켜봐야 될 거 아니야.
모든 후보가 정확하게 지켜봐야죠.
그렇지, 그렇지.
공정한지.
제대로 선거인단을 뽑았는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예, 예.
투표권자인데.
그렇죠.
근데 그게 지금 아무도 모르게 어떻게 보면 비밀리에 <laughs> 된 거잖아.
예, 예.
뭐 법정에서 방금 선거 운영위원들이 뭐 지켜봤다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아휴, 말도 그 8명이라는 선거위원들도 정말 엉망이죠.
말도
누군지 모르지만 이제 공개해야죠, 당연히.
이제 공개해야지. 공개해야지. 아니,
얼마나 엉망진창인 사람들이 8명이 있는지 진짜 얼굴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사퇴해야지.
사퇴하고 싹 물갈이 해야죠.
그렇지. 아니야. 지금 이런 상황 벌어졌으면 당연히 사퇴를 해야 되는 거야.
예.
왜냐면 책임지고 나와가지고 중대한 얘기지.
중대한 지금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실수 아니고 이 뭐 범죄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잘못하면 법적으로 범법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
위법한 지금 절차이기 때문에 그것도 숨어서 이런 것들을 진행했다는 거.
위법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몇 번 이야기했지만, 아니 이거 관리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왜 비공개를 하냐고. 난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요 앞에도 마찬가지야.
말도 안 되죠. 어? 어?
스포츠공정위원회도 마찬가지잖아.
아, 그렇죠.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 축구협회 스포츠공정위원회도 공개를 해야지.
예. 그럼요.
말도 안 되는, 아우 진짜 화딱지네. 지금 선거운영위원회도 마찬가지야. 누가 위원장이고 왜 공개를 해야 되냐면, 이제 허 후보도 허정무 후보도 그 이야기했지만, 이 선거운영위원회 구성원들이 공정하게 구성됐는가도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것도 선거의 한 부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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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모든 선거가 마찬가지지만, 선거, 우리 뭐 2년에 한 번씩 맨날 선거 해보잖아요. 거기에 선거관리위원장이 누구고, 거기에 위원들이 누구며, 이게 중요한 이유는 선거 운동을 함에 있어서 불법 선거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계속 질의응답하고 있는 그 선거관리위원들과 이 관계가 계속, 이 소통이 계속 돼야 되는 게 선거의 기본이거든요. 누가 돈 뿌렸나 안 뿌렸나. 가장 대표적인 금권 선거 같은 것들이 옛날,
비누 돌리고 했던 거지.
예, 그 옛날 그 관권 선거 또는 금권 선거 이런 것들이 이걸 제대로 보고 있는지 또는 그런 장면을 포착했을 때 이거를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갖다 내잖아요. 얘 불법이다. 그럼 거기에서 뭐 경찰권도 발동하고 근데 그 자체가 지금 다 베일에 쌓여 있다는 건 선거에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죠.
말도 안 되네? 말도 안 되네. 자, 이제 이 상황이 됐으면, 이제 진척 나가면 뭐냐면, 일단은, 사과를 해야 되겠지. 공식적인 사과를 해야 되잖아.
그렇죠.
공식적인 사과하려면 뭐냐면, 선거가 운영위원장이 누군지 확인해야 돼.
예.
공식적인 사과를 하고 사퇴를 다 해야 돼.
예.
1순위, 제일 첫 번째.
예.
왜냐면 이런 사태까지 왔으면 누군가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항상 축구협회는 책임을 안 지는 <laughs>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이건데, 이제 책임져야 될 거고.
네. 책임자가 없어.
그 다음에 선거운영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했는가를 파헤쳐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축구협회 누군가를 통해서 했을 거 아니야.
예.
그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되는 거고.
예.
그 정도만 해도 이제 일단 세팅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그 절차 밟아 나가야 될 것 같고.
예.
두 번째는 아까도 뭐 이야기했지만 선거인단 구성이 진짜 중요한 거거든.
그렇죠.
그 선거인단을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해서 이제 절차에 돌입해야 되는 거야.
네.
진짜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clears throat> 선거인단을 어떻게 구성할지 머리를 진짜 맞대가지고 지금 194명이었잖아 원래.
네. 네. 네.
그래 173명, 21명이 줄어가지고 173명인데 개인정보 동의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절차들이 있었다고 그러던데, 나는 그게 나도 진짜 몰랐던 부분을 이번에 이제 법정에서 같이 운영하면서 그 문서를 보니까 21명 줄인 게 엄청난 그거더라고.
네. 예. 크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1차 투표 때 과반을 못 넘었을 때에 그 21명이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으니까 그걸 빼면 안 된다는 거야.
엄청 크게. 예. 예. 그렇죠. 예.
나도 그 부분을 간과했는데, 오, 딱 듣고 보니까 진짜 맞나, 그냥 말이.
그러니까요. 나중에 2인을 남겨서 2인이 결선 투표를 또 한 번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20명은 굉장히 중요한 숫자고.
그치, 그치. 응, 맞아, 맞아. 중요하고. 여기서 과반을 못 넘지만 2등, 3등도 또 갈리잖아. 그 21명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야, 이 선거인단을 그렇게 함부로 줄이고 하면 안 되는구나.
예.
그거는 진짜 절차적인 문제가 필요한 거구나 싶더라고.
예.
그래서
그래서 사전투표, 우리 정치 선거할 때 사전투표 꼭꼭 해서 사전투표가 점점 갈수록 늘어나잖아요. 정치권에서도. 그 이유가 초반에 어떤 기선제압을 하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이날 못하면 이날 하세요. 이날 못하면 이날 하세요. 이렇게 해도 못하면은 뭐 정치 투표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지만 온라인 투표로 하세요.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유도를 해서 한 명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방법을 좀 찾아야 되겠더라.
예.
진짜 이번이 <clears throat> 시간 좀 걸리더라도 너무나 좋은 기회잖아.
네.
이 사태가 났다는 거는 어찌 보면 진짜 전화위복 할 수 있거든.
네.
한국 축구를 완전히 막 진짜 뭐 걸레같이 만들어버리는 상황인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어찌 보면 또 기회니까 그 부분들은 이제 뭐 헐뜯기보다는 진짜 지혜를 모아가지고 어떻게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조금은 누구나 다 좀 수긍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돼야 될 것 같고, 처음부터 뭐 계속 이야기도 깜깜이 선거다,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뭐 그런 어떤 그런 게 나왔거든.
음. 그렇죠. 예. 예. 차근차근. 예. 예. 계속.
불공정, 불투명, 뭐. 그러니까 선거 처음부터 그게 계속 나왔던 게 지금 법원에서 이제 일단락 지어줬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머리에 맞대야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허정무 후보의 70살 넘어간다. 이 지금 연기 사태로 인해서. 그건 당연히 협회 잘못이 100% 협회의 또 산하에서 움직이는 이 선거운영위원회 여기에 100% 잘못이 있기 때문에 그건 나이와 전혀 관계없이 허정무 후보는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요건을 갖추게 됐다는 건 상식적인 일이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허 후보는 예, 대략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굉장히 유명한 축구 선수였기 때문에 이 공부, 머리 측면에서 그렇게 좋을 거라고 기대를 안 했었는데 원래 애초부터 그러니까요.
원래 머리 좋았어. 머리 좋았어.
옛날 학창 시절부터 생각하면은 얘기해 보면 그때부터도 좋은 학교를 계속 나왔잖아요.
아마 중학교 시험 제도 있을 때에도 목포중학교인가? 뭐, 아주간 명문중학교에 시험치가 들어갈 정도로 똑똑했었고, 나도 이제 뭐 한 20몇 년, 30년 정도 같이 지를 해봤잖아.
음, 네, 네,
이렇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이야.
네, 음, 네,
조리 있게 이야기를 또 하고, 또 과감할 때는 과감해.
네, 그렇죠.
그게 지금 이번에 가처분 신청이었거든. 여러모로 진짜, 후배들을 위해서 진짜 좋은 길을 닦아준 케이스다.
네, 네, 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이, 그러니까 나도 그 규정을 봤는데 선거 당일날 만 70세 제한이더라고.
네,
그러니까 후보 등록이 아니라 선거 당일이니까, 윤프로 이야기했듯이 귀책 사유가 축구협회하고 선거운영위원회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어떻게 하든 뭐 구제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네. 그럼요. 네, 당연히, 당연히 해야 되고.
만약에 이걸 또 막 칼 빼듯이 배제시키면 또 논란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
안 되는 거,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죠.
논란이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뭐 감안해서 하지 않을까 싶어.
예.
감안해서.
그래서 뭐 그 차후의 방책인 신문선 후보와 뭐 단일화를 해서 이렇게 한다?
단일화는 지금 아닌 것 같고.
그것도 맞지도 않고요.
지금 그렇지. 그거 이야기를 먼저 놓으면 안 되는 거지.
예.
지금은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하고 선거를 공정하게 할 수 있는 제도적인 세팅을 하는 게 제일 더 중요한 거지.
그렇죠.
지금은 단일화 뭐 이런 이야기 놓을 때는 아닌 것 같아.
예.
일단.
허정무 후보한테는 오히려 상을 줘야지 후보 자격을 박탈한다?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시나리오고 가상의 이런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고, 아, 정말 허정무 후보한테는 진짜 큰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원래 새 회장 임기가 1월 22일부터잖아.
네.
얼마 안 남았잖아. 나는 그게 구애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럼요.
지금
이거는 다 고쳐질 때까지 무기한 연기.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진짜 제대로 된 세팅을 통해 가지고 공정하게 선거 치러져야지.
네.
안 그러면 또 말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은 진짜 대한축구협회가 진짜 일을 한번 이번이라도 지금 제대로 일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했으면 좋겠고 좀 다들 지혜를 좀 모아가지고 더 이상 국제적인 망신 안 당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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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정무 후보 아무튼 화이팅!
화이팅!